아침에 갈증이 나서 녹차에 시원한 물을 넣었어요. 미지근하게 녹차 한잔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이고요. 저의 다섯 번째 간헐적 단식 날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. 아직 열 시가 좀 안 되는데 여덟 시에 일어나서 두 시간 동안 제 아침을 마주하고 민기적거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five minute journal로 감사하고 싶은 일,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? 나를 위한 긍정의 한 줄로 하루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오전에 제가 작업할 게 있어서 한 시간 정도 작업을 했고, 아, 점심 아점을 먹기 전에 과일이랑 플레인 요거트를 먹을 예정입니다. 오렌지를 다 먹었는데 갑자기 참외 생각이 나네요. 오렌지는 두 개였고 참외는 하나만 먹겠습니다. 지금 커피가 너무 땡겨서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. 짠! 이렇게 해서 또 주전부리를 챙겼습니다. 제발 영상이 끝나고 더 쿠키를 꺼내지 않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지금 시각은 한 시고요. 아, 아까 과일, 오렌지, 참외 말고는 먹지 않았어요. 그냥 아침을 과일식으로 하고 요거트랑 오늘은 이거는 제 잠시 주전부리 간식으로 하겠습니다. 야! 두 번째 간식입니다. 이럴 줄 알았어. 다음 타자는 두유입니다. 이건 살짝 달아서 사실 당분이 좀 있는데 지금은 식사 가능 시간이니깐요.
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 분이고요. 조 샌드위치로 왔습니다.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아까 샌드위치를 만 원짜리 샌드위치 먹었는데 너무 배가 안 차고, 사실 괜찮은데 마음 심리적으로 뭔가 안 차서 네, 식당에 왔습니다. 자, 아직 라면이 나오지 않은 상태고요. 여기 요가 시켰습니다.
폴 맥카트니가 내한 공연했을 때 앵콜을 하기 전에 마지막 곡으로.
지금 시간 아홉 시 반이고 너무 배가 고파서 자스민 그린 티로, 퀸 티라고 되어 있네. 이 자스민이랑 녹차 섞인 <laughs> 자스민 그린 티로 응급처치를 하겠습니다.